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주전에 와서 예배드리는 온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의 감동이 차고 넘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요, 예배 승리하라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예배를 제일 많이 드리는데 예배 드리는데 예배가 제일 문제예요. 여러분, 중요한 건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이 일어나요.
아멘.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귀한 삶 꼭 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배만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될 일이 아니에요. 여러분과 제가요, 예배를 통해서 살아 움직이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오늘은요, 좀 다른 날같이 좀 다르게 보통 세 대지인데 오늘 네 개의 대지예요. 한번 따라해볼까? 믿음 예배, 네, 보혈 예배, 그다음에 치유 예배, 회개 예배, 이 네 가지가 있어요.
믿음 예배, 보혈 예배, 치유 예배, 회개 예배.
근데 우리가 다 겪어갖고요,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님의 감동 주는 거 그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 예배, 믿음 예배가 승리하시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보혈 예배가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그 다음에 우리들 삶 속에 뭐예요? 치유의 예배가 되어주는 놀라운 일어나고 회개 예배가 일어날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그럴 수 있어요. 제가 이렇게 컴퓨터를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제가 30여 년 동안 컴퓨터를 하면서 어느 날 컴퓨터가요, 이게 안 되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 이게 그래서 30년 동안 제가 준비했던 자료들이요, 다 사라진 경우가 있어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가지고 새로 이렇게 시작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어느 분이 있는데 대학교 교수님이면서 장로님이요. 그러면 교회 하다 대학 교수님인데 장로님인데 뭔가 글을 쓰다가 주일날 되는데 뭔가 글을 쓰다 보니까 좀 더 글을 잘 쓰려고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아이고 그래서 좀 마무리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장로인데 그래도 교회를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교회를 가려고 그러는데 엔터 쳐갖고 저장했어요. 그러고 나서 그리고 교회 가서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드리고 났단 말이에요. 예배를 드렸는데 저녁 때쯤에 와가지고 이렇게 컴퓨터를 켰는데 아직도 이렇게 논문 같은 거 이런 거 작성했던 것들을 딱 해봤는데 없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경우 있죠. 저장을 잘 해놨다고 했는데 막상 가서 보니까 저장을 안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여지껏 그 준비해놨던 그 자료가 사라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참 그러거든요. 여러분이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예배를 드리러 오신 분들이 대부분이긴 한데 여러분 한 번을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께 열납되어지는 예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예배가요, 열납되어지는 경우가 있고 열납되지 않는 예배가 있어요. 오늘 아벨이라는 예배는 하나님 앞에 열납되어지고요, 가인의 예배는 열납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맨날 가인 예배만 드리면 한평생 드려봐야 하나님 앞에 열납되지 않는 예배 드려서 별로 은혜롭지 못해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워도 한 번을 예배를 드려도 아벨 예배를 드려서 여러분 예배가 열납되어지는 예배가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나의 예배를 원하십니다.
아멘.
한번 해볼까? 하나님은 잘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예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나의 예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가 되어져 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예배가 있어야 돼. 예배가 있는데 첫 번째 무슨 예배를 했어요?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 뭘로 드려져요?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
믿음으로.
여러분 히브리서 11장 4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그래서 믿음으로 드렸다는 얘기는 관계적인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오늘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가인만 오늘 중요한 건 아벨과 가인, 아벨과 그 제물이에요. 가인과 그 제물인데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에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시는 확신을 가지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믿음으로 드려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을 가져야 돼. 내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믿음을 가지고 나가는 삶이 돼야 돼. 그래서 예배의 무슨 프로그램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삶 되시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오늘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인해서 기뻐한다. 내가 너를 인해서 즐거워한다.
아멘.
오늘도 그러는 거거든요. 오늘 예배를 드리며 나가시는 삶에 기쁨이 넘쳐나야 돼요.
아멘.
아, 나 솔직히 말해서 오늘 얘기해야 돼. 오늘 새벽에요, 기도하다가 오늘 예배 다 끝나고 나서 기도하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교회 하나님 사람들을 가득, 내가 오늘 기도했어. 새벽에 내가 생전 그런 기도 안 했어요. 아시면 내가 새벽에 주일날에 그런 기도 안 했거든 사실. 오늘 새벽에 내가 그랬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새벽에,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일날에 승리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 가득 채워지게 하시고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또 오늘 이정우 집사님 중요한 거예요. 이렇게 왔잖아요. 오늘도 예배 드리고 뒤에 친척분이 계셔가지고 오늘 뭐 예배 드리러 왔다니까 얼마나, 그러니까 한 번 예배 드리는 것 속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 믿음으로 하나님, 믿음이라는 건 다른 거 없어. 하나님이 기뻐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나 여기 왔어요. 은혜 받으려고 왔어요. 은혜 받으려고 왔어요.
아멘.
능력 받으려고 왔어요.
아멘.
고침 받으려고 왔어요.
아멘.
회개하려고 왔어요.
아멘.
하나님 나 좀 받아주세요.
아멘.
나를 위해서 기뻐 뛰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요, 지루한 예배 드리지 마요.
아멘.
나는 진짜 여러분 오늘 제발 진짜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진짜 십자가 나야 돼요. 예수 십자가 막 하면서 즐거게 십자가 등등에 붙잡고 하면서 기뻐 뛰며 나가시는 귀한 삶 꼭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예배는요 환경이 아니라 믿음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아벨은요 하나님 형보다 더 좋은 예배를 드리면서 믿음으로 드렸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드렸다. 믿음으로 드렸다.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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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그래서 여러분 믿음이에요.
아멘.
그래서 한번 엔터 쳐주시면 믿음이 중요한 게 뭐냐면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아멘.
한번 봐요. 믿음은 뭐라고요?
믿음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않는 것들의 증거니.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여러분 믿음은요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 전사님 그래 날마다 요즘에 와서 저한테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20명 모이겠어. 20명. 물론 20명이 잘 안 모이긴 하지만 그래도 20명 모이려고 애쓴 노력. 그래서 여러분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우리가 여러분 바라봐야 돼요.
아멘.
여러분 하는 일마다 잘 되어져 가는 것을 바라보며 나가시는 삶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니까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여러분들 삶 속에 증거 주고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하신 것처럼 여러분들 삶 속에 믿음으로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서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 되어주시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가 되어져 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러니까 믿음으로 드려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며 나아가는 삶 되어야 돼요.
아멘.
그래서 또 지지만 로마서 10장 10절에 뭐냐면 믿음은 들음에서 나오고요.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요. 여러분 믿음이 어떻게 자라나느냐? 말씀을 들을 때 믿음이 자라나요.
아멘.
여러분 믿음이 여러분 자라나려면 다른 거 없어요. 성경을 많이 읽으세요.
아멘.
성경을 읽는 자, 듣는 자, 지키는 자가 복이 있어요.
아멘.
여러분 말씀을 읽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듣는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지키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또 얘기하는 거 히브리서에 치면 히브리서 11장 6절에 뭐라고 얘기하시냐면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상 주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 예배 잘 드리면 하나님이 상 주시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삶 속에 추석상 예배 때 52주 동안 나는 한 번도 결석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상 받는 역사를.
아멘.
그래서 믿음으로 승리하는 예배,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예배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두 번째는요, 보혈의 피, 보혈 예배예요. 보혈 예배. 여러분 오늘 가인과 아벨이 왜 아벨 예배는 하나님 받으시고 가인 예배는 왜 안 받으셨을까요? 놀라운 비밀이 하나 있어요. 피요. 보혈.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지금 레위기를 새벽 기도하는데 레위기에서도 번제, 소제, 화목제인데 이게 중요한 건 피에 대해서, 피에 대해서. 피가 생명이에요. 오늘도 기름하고 피하고 같이 먹죠. 피는요 생명이에요. 여러분 오늘도요 내 힘들고 어려워도 오늘도 와, 힘들고 어려워서 내가 오늘 진짜 오늘 예배 드리기 또 싫은데 진짜 위로받고 힘받고 그러는데 다른 곳에서 주의 예수의 피가 여러분 자꾸 젖어지는 놀라운 역사. 여러분 예수의 피, 하나님 나의 몸 좀 미안한데 하나님 예수의 피, 예수의 피가 묻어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노력, 자기 노력으로 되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예수의 피로 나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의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읽어볼까요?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시작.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여러분, 주의 보혈이 있어요.
아멘.
예수의 피가 있어야 돼요.
아멘.
그래야 우리의 모든 죄가 깨끗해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의 피를 의지할 때 보혈은 나를 살리는 은혜이며 예배는 그 은혜에 대한 감사 반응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이 감사절을 맞이하잖아요.
아멘.
여러분 감사절을 맞이하는 11월 달인데 여러분 무엇보다도 예배 승리하며 나갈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특별히 보혈의 능력의 피가 의지 흘리자며 나갈 수 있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예수의 피로 나를 씻어주세요. 예수의 피로 나를 씻어주세요. 예수의 피로 나를 새롭게 해주시옵소서. 예수의 피를 의지하며 나가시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피 흘림이 없으면 사함이 없다고 그랬어요. 어린 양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가 이렇게 이루어질 때 재앙이 넘어가요.
아멘.
예수의 피가 묻어져서 죄, 가난, 질병 떠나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넘어가요.
아멘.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가 묻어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세 번째가 상처를 비유하는, 상처를 치유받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이요, 가인의 얼굴이요, 뭐해서 안색이 변했다. 제가 늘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예요? 예수 믿는 사람이요, 자꾸 인상 찌푸리면 안 된다고 했어요. 무슨 이 인생을 보면 나 예수 믿는 사람이 얼굴이 막 찌푸려지고 막 모든 괴로움을 막 이러면서 살아가는, 아우, 내 진짜 정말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요.
아멘.
옆 사람과 인사해볼래? 당신의 얼굴을 보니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당신 얼굴을 보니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죄송하죠. 두 분은 꼭 하셔야 되는데 이거 가만히 앉아서 저 보시면 안 되고요. <laughs> 당신의 얼굴을 보니
당신의 얼굴을 보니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얼굴이 해같이 빛나고 있습니다. 진짜요. 나 예수 믿는 사람은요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놀라운 일어나야 돼요.
아멘.
내가 예수 그리스도 나여 실망하고 좌절하고 작심하는데 예수님께서 말해 일어나라는 거예요. 지난번도 뭐했어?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그랬잖아요.
아멘.
걱정하고 염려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고 그랬잖아요. 너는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라고 그러잖아요.
아멘.
내가 너희 인생을 책임진다 그러잖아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뻐한다고 그러잖아요. 너 때문에 즐겁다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 하나님이 나를 돌보시고 인도하시고 이끌어주시는 놀라운 역사를 맛봐야 돼요.
아멘.
그게 있어야지 예수 믿는 맛이 나죠. 그러니까 얼굴이 해같이 빛나는 역사를 할 때 여러분 죄를 지면요 가인처럼 얼굴이 인색한 거예요. 여러분 내가 얼굴을 예수 믿으면서 인상 찡그리는 사람 보면 회개해야 돼. 진짜 회개해야 돼. 우리 해같이 빛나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어느 사람이 그러는 거예요. 어느 삶 속에 정말 어느 어떤 삶 속에 어떤 아이가 그런 거야. 아, 예수님 옷자국 이게 예수님 십자가 치는데 이거 몸 옷자국 나왔어. 이렇게 못 자국, 이 못 자국 나와가지고 아 이게 왜 이렇게 상처가 그대로 있습니까? 그랬더니 물어봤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물어보면서 대답하시는 분은 그래. 예수님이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걸 잊지 말아라. 그런 상처가 여기 있는 거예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 여기에 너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 지셨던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예수 믿다가 힘들고 어려워서 고달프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그럴 때마다 하나님 앞에 와서 예배드리고요, 기도하고요, 찬송하고요, 봉사도 하고 열심히 해요. 그런데 진짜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다가 하나님의 복을 받아 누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러면 아이고 그렇지, 그럼 그렇지, 내가 참 잘나가지고 아이고 내가 뭔가 이게 그래갖고 교만해져가지고요 오히려 은혜 받은 것이 잘못되는 경우가 너무 많아요. 여러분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는 것을 잊지 말아요.
아멘.
평생 잊지 말아요.
아멘.
나는요 하나님 은혜로 삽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우리 집사님 기도하셨잖아요. 여러분 1년 동안 하나님께 살아가는 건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하나님의 은혜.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예요.
아멘.
하나님 은혜로 살았습니다. 나 진짜 진짜 때려치고 싶은데 진짜 하나님 은혜로 왔다는 거. 하나님 은혜. 오늘도 내 예배드리러 가기 힘들고 어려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 때문에 오늘도 주일전에 와서 여러분 마음의 상처들을 치유받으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남들에게 말 못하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치료하셔서 은혜와 평강을 누리며 나갈 수 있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때로는 여러분 예배드리다가 눈물 나면 그냥 눈물 흘리세요. 괜찮아요. 아프세요? 아프면 아픈 대로 얘기하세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그가 찔림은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러분 자꾸 그래 나 아프다 힘들다 어렵다 막 그럴 때 아프다고 얘기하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야. 아프다고 얘기하는 사람 예수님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예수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예수님의 채찍으로 마음을 맞음으로 내가 깨끗함을 입었노라.
아멘.
선언하면서 나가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여러분 시편 147편에 보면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신다 그랬어요.
아멘.
여러분 눈물 나고 힘들고 어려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가 치유하시고 보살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뭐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그럼 무거우고 힘들고 어려우면 힘들고 어려운 대로 와요.
아멘.
물질적으로 힘들고 어려워? 힘들고 어려운 대로 그냥 와요. 아프면 아픈 대로 그냥 와요.
아멘.
그냥 오면 돼.
아멘.
그리고 중요한 건 여러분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이 눈물 납니다. 아픕니다. 괴롭습니다. 이거 닮아가기 너무너무 괴롭습니다. 어렵습니다. 그래 그 말씀대로 수고하고 무거운 짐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멘.
쉬게 하는 쉼을 얻으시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내 이름으로 경외하는 너에게는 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치유받는 놀라운 역사를 맛보며 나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치료받으시고.
아멘.
잠깐만 인사하십시다. 치료받으세요.
치료받으세요.
상처받은 거 치료받으세요.
상처받은 거 치료받으세요.
아멘.
아멘.
제가 오늘 말씀 주면서 오늘 마지막에 네 번째 회개. 회개의 기회를 놓지 말아요. 가인이 아벨을 물어요. 가인이 아벨을 죽인 후에, 아유 여러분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 진짜요? 이런 얘기 예배 잘못 드리다가요 예배에서 사람 죽이는 경우가 있어요. 오늘 가인이 그래. 가인. 근데 가인이 아벨을 죽이고 난 다음에 하나님 물어보는 거예요. 아우 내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랬어요. 이건요 신문하는 게 아니라 초청하는 거예요. 회개할 기회를 줬는데 가인이 착각한 거예요. 나 신문하고 있다 지금. 아들을 내가 아들을 왜 아들을 지키는 게 아니라 아우를 지키는 사람이니까 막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예배하면서 오늘도 내 마음에 어디 있느냐, 너는 지금 누구를 미워하고 있느냐. 여러분 그 물음 앞에서 여러분 이 미움 두려워 미워하는 사람들이 사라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이 잘 안 나온 거 보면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미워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여러분 오늘 예배 시간에 와가지고 난 예수님의 이름으로 용서합니다. 나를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고 정말 뭐 할 때마다 눈물 나고 그래도 예수의 피를 의지하며 하나님 아버지 내가 용서받았사오니 용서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회개는 죄책감의 자리가 아니라 회복의 초대장입니다.
아멘.
어린아이가 흙장난 가지고 했어요. 그러면 아이가 이제 엄마가 가서 예, 돌아와라. 그러면 돌아오면 흙장난을 했으니까는 물로 씻고 그래서 이렇게 밥을 먹든지 뭐 놀든지 숙제를 하든지 해야 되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약은 거예요. 이렇게 엄마한테 이렇게 돌아왔는데 흙장난 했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뭐 하는 거야? 물 이렇게 씻는 척만 했다. 이거 중요한 얘기예요, 여러분. 씻는 척 한다는 게 문제가 아니에요. 또 엄마가 얘기하는 거예요. 내가 너를 깨끗하게 해주는 게 아니라 물이 너를 깨끗하게 한다. 여러분 회개하는 척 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 예수님에서. 여러분 여러분 물이 깨끗하게, 여러분 그래서 늘 그래요. 교회 앞에 뭐 할 때마다 손 씻어라. 손 씻고 뭐 음식을 할 때 수저를 놓고 뭐 음식을 놓고 손 씻어야 돼요. 여러분과 제가요 진짜 예수님께 씻는 회개의 삶이 꼭 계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회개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합니다.
아멘.
자꾸요 내가 그런 거 뭐 결심한다 결단을 아니요. 여러분 우리는 철저하게 예수의 피를 의지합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합니다.
아멘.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늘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자꾸 나를 묵상하지 말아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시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사람은요 이랬다 저랬다는 거요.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열심도 내세우지 말아요. 내가 뭐 성경 몇 번 읽었더니 전도를 몇 번 나갔다는데 기도를 몇 시간 하는데 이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어쨌든 간에 예수 그리스도 주의 보혈, 주의 보혈, 예수의 피가 흘러 넘치는 놀라운 역사, 예수의 피가 흘러 넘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야 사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나를 살려줘야 되는 거예요.
아멘.
믿음도 내가 주는 게 아니라 하나님 주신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보혈도, 주의 보혈도 내게 있어야 돼. 상처받는 것도 치유하시는 예수님이 나에게 그런 마음을 만져줘야.
아멘.
회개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내가 회개한다고 회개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도우셔야 그렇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제가 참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야? 탕자이에요. 탕자인데 여러분 내 가지고 있는 재산 다 가지고 나가서 다 탕감하고 왔어요. 그런데 그 탕자한테 와가지고 야, 너 이렇게 내 재산을 가지고 이렇게 왜 이게 잘못된다 이렇게 허망탕하게 이렇게 썼느냐? 이러고 한 번도 안 물어. 여러분들도 자식한테 이렇게 저렇게 뭐라고 뭐라고 하지 말아요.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내가 오늘 이정훈 집사님한테 첫 번째 나와서 예배 드려요. 내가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서 승리께 나와서 예배 드리는 예배자라는 거예요. 권영수 집사님의 아들이 아니라, 아, 권영수 집사님이 아니지. <laughs> 예? 아, 박영수 집사님. 목사 이렇게 나 실수 많아. 박영수 집사님 아니요. 난 예배 들어온 거예요.
아멘.
오늘도 한 번 와서 친척 예배하는데 오늘 내가 예배 들어왔다.
아멘.
예배를 통해서 오늘 은혜가 차고 넘치고 믿음이 차고 넘치고 하나님 아버지 나에게 보혈의 능력 오늘도 예수의 피가 나의 예수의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고 예수의 피가 예수의 피가 오늘 예수의 피 그리고 여러분 보혈의 예수의 피가 나를 깨끗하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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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상처받은 거 뭐하는 것들이 있으면 치유받는 역사.
아멘.
그다음 뭐요? 회개하세요. 이렇게 살면 안 되지. 그래요. 늘 제 아셨던 분들은 눈 착각하지 마요. 눈물 콧물 많이 흘린다고 회개가 천만의 말씀. 여러분 회개는요 눈물이 아니에요. 회개는요 변화야 변화.
아멘.
여러분 진짜 변화를 하려면 여러분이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나는 삶 되셔야 돼요.
아멘.
회개를 뭐 강요해요? 안 돼요. 여러분 삶이 변화되어져가는 놀라운 역사 일어나는 귀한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네, 지난 주간 동안 있으면서 제가 전도 매일같이 하잖아요. 제가 매일같이 전도한 지가 14년째 되거든요. 근데 제가 매일같이 전도를 하면서 가끔가다 전도는 돈을 줘요. 지난번에도 아까 토요일 나오면 콩나물도 주고, 지난번에 그 뭐죠? 치즈빵, 야, 치즈빵 100여 명, 얘가 놀란 게 뭔지 아세요? 100여 명이 됐는데 100개가 넘는데 수요일 날 와서 예배 드리는 사람들이 다 가져갔다는 거예요. 야, <laughs> 감사하죠. 어떻게 맛있는 거죠. 너무 감사해요. 여러분, 하나님께 초점을 두잖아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복이 흐르게 하시고 은혜가 흐르게 하시고 평강이 흐르게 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옆사람 인사합니다. 복 받으셨습니다.
복 받으셨습니다.
은혜 받으셨습니다.
은혜 받으셨습니다.
평강이 넘쳐납니다.
평강이 넘쳐납니다.
아멘.
아멘.
그러니까 복과 은혜와 평강이 넘쳐납니다. 시작.
복과 은혜와 평강이 넘쳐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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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믿음, 치유, 그 다음에 뭐요?
믿음, 치유,
보혈, 아니, 믿음, 보혈, 치유, 아멘.
믿음, 보혈, 회개. 아멘.
그런 놀라운 역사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합니다.